이날은 사이제리야에 왔습니다. 사이제리야는 일본을 대표하는 패밀리 레스토랑이고요. 이탈리안 요리를 취급하는 가게예요. 굉장히 저렴하고 맛있기로 유명합니다. 새우 샐러드, 타라코 파스타, 마르게리타 피자, 이 매콤 치킨도 추천드리고요. 이 양꼬치도 얼마 전부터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와인도 이제 저렴하고 맛있어서 하여튼 여기는 진짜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뭐라고 이렇게 불만이 별로 없습니다. 그라탕도 맛있고요. 이것도 새로 나왔던데 요 파스타도 맛있더라고요. 에스카르고는 진짜 빠질 수가 없죠. 요거는 진짜 추천드려요. 이 화이트 와인이랑 같이 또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오늘 이제 배가 많이 부릅니다. 가족이랑 같이 좋은 시간 보냈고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